우리 교회라는 이 단어를 떠올리면 혹시 어떤 생각이 드실까요? 음, 저는 이제, 어, 저희 엘피스 청소년부와 함께 한 지가 한 달이 조금 넘었습니다. 네, 어, 저는 지금 뭐 짧다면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 엘피스 청소년부나 영남제일교회를 생각하면 괜히 마음이 조금 따뜻해지고 뭉클하고 애틋하고 이런 마음이 좀 듭니다. <laughs> 네. 그리고 근데 왜냐면 특히 이제 이 자리에도 우리 친구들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 예뻐요. 너무 너무 예쁘고 귀엽고 사랑을 막 듬뿍 받은 티가 나서 어, 제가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는 굉장히 귀한 친구들이구나. 어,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또 저만 이렇게 느끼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저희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대할 때 보면 막 눈에서 꿀이 막 뚝뚝뚝 막 떨어지는 게 보입니다. 그러면 저도 우리 선생님들을 만날 때 괜히 나의 동지 같고 해서 아, 막 전우애도 군대 다녀오진 않았지만 <laughs> 전우애라는 것이 이런 것일까? 이런 마음이 들어서 괜히 더 뭉클해지고 합니다. 근데 마음이 이렇다 보니 인간적인 생각이 앞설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예를 들면 아이들이랑 조금 빨리 친해지고 싶다. 어, 그리고 또 선생님들의 어떤 고충 이런 것도 함께 좀 나눠지고 싶고, 또 이 굉장히 막 어려운 시기잖아요. 청소년들이 혼란스러운 이 시기에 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또 동행하는 법을 아, 내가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 그들의 언어로, 그들의 삶으로 어떻게 내가 이런 걸 전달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막 끊임없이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인간적인 생각을 또 행동으로 옮기기도 하지요. 근데 그렇게 인간적인 생각과 인간적인 노력을 하다 보면 밤이 되면 아, 이게 맞나? 후회할 일들이 막 떠오릅니다. 예, 그 후회도 하고 막 회개도 합니다. 근데 저는 진짜 태어나서 지금까지 이 삶 중에서 이렇게 밤마다 간절하게, 처절하게 회개를 해본 적이 있나 할 정도로 매일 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내일 가서 제가 잘못한 것들은 최대한 수정하겠습니다 하고 막 굉장히 막, 네, 처절한 밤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생각이 많다 보면 막 새벽에 저절로 눈이 빡 떠집니다. <laughs> 빡 떠져서 막 이게 기도하고 말씀 보고 매달릴 것이 없으니 기도하고 말씀 보고, 그리고 그래도 뭐 하나님이 막 이제 어떤 감동을 주시거나 뭐 이런 것들이 강하게 와닿진 않으니 또 인간의 이제 생각에 휘둘려서 무엇이든지 뭐 닥치는 대로 급한 마음으로 막 열심을 막 부려보고 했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게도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해도 자꾸 공허하고, 어, 자꾸 뭔가 부족한 것 같고, 그리고 어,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았습니다. 이상하다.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밑빠진 독에 물을 채워 넣듯이 고될까? 막 이런 생각이 들곤 했습니다. 근데 기도를 하는 와중에 열심에도 종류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열심이더라도 어떤 출발점을 가지고 있냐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 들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우리가 이제 삶을 살고 있는 두 가지 원동력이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불안입니다. 불안, anxiety. 그래서 어, 심리학을 공부를 하면 어, 부정적인 감정들도 그렇게 이제 좀 조절이 가능하다 하면 나쁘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기에 뭐 나쁘다고 생각하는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도 다 기능이 있다고 표현을 하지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아, 이제 공포를 느끼는 것은 어, 생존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류가 뭐 호랑이라던가 사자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보고 공포심을 느끼면 도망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연약한 인류가 남아 있었다, 이렇게 심리학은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불안 같은 경우는 적당한 불안일 때 굉장히 좋은 성장의 원동력이라고 이 심리학은 얘기를 합니다. 적당히 느끼면 성장에 도움이 된다는 거지요. 왜냐하면 불안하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고 좀 더 연습하고 그 다음에 좀 더 반복하고 좀 더 체크하고 그렇기 때문에 성장할 수 있다는 거지요. 그리고 이제 불안에 열심히 이제 원동력이 된다면 막 인생을 달려나가게 하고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학문이 말하는 불안은 이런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성경에서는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을까요? 이제 성경에서는 헬라어로 메림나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메림나는 원어를 살펴보면 막 갈갈이 찢겨진, 나누어진 그런 상태를 얘기합니다. 이제 분산됐다 이런 얘기지요. 그래서 성경에서 그러면은 메림나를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 할 때 가장 잘 메림나가 보이는 것이 그 마르다와 마리아의 얘기입니다. 그 마르다가 예수님을 초청하지요. 초청해서 막 이제 손님 대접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일을 준비하면서 분주하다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르다가 마음이 너무, 너무 분주하고 급한데 마리아는 예수님 발치에서 말씀을 듣고 있으니 예수님께 막 투덜거리듯이 이 상황 어떻게 생각하시냐, 마리아로 나를 돕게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런 마르다에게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지만 네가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 해도 족하다라고 말씀해 주시지요. 근데 거기서 이 마르다의 분주함, 그것이 이 불안입니다. 매립니다. 가장 잘 볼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이 불안이 분명 어, 삶을 열심히 살게 하는 원동력이 되기는 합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살았을 때 결과가 더 좋아 보일 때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 불안이 우리를 이끌 때 우리는 옆도 뒤도 주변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내가 막 어디를 가는지도 모르고 막 달려가다 보면 어, 내 마음에 큰 구멍이 생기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고 합니다. 그리고 또는 한번 내 지금 발이 땅에 걷는 이런 느낌을 받아본 적이 언제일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걷고 있고 뛰고 있는데 내 발이 바닥에 붙은 느낌이 들지를 않아요. 들지도 않고, 또는 어떨 때는 내가 지금 숨을 쉬고 있나? <laughs> 어, 숨을 쉬는 것조차 까먹을 때가 있습니다. 어, 분명 하나님이 우리 코에 생기를 불어 넣어 주셨는데 그 생기가 내 몸에 돌고 있다라는 이런 느낌조차 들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소진되고 또 어, 주변의 성과나 평가에 민감하게 되기도 하고, 또 예상하지 못한 일이 막 이제 벌어지면 짜증이 막 치밀어서 내 주변에 소중한 사람들에게 함부로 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에서 말씀하는 이 육체의 소욕이 이 불안의 기반과 기반한 열심과 맞닿아 있는 겁니다. 근데 반면에 다른 열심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열심 대 열심인데요. 네, 다른 결의 열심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의 열심입니다. 불안 기반의 열심은 어떤 결핍에서 출발을 한다면 제자들의 열심은 부르심과 사랑으로 시작을 합니다. 어, 차고 넘치게 부어주시는 아가페 사랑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 사랑이 너무 감사해서 저절로 움직이게 되는 거지요. 근데 저는 이 성경을 생각하면서 이 아가페 사랑을 어, 받은 자를 생각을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베드로입니다. 베드로. 마태복음 십육 장 삼십, 십삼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구주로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하지요. 그때 예수님이 그 베드로를 보고 하시는 걸 수도 있지만 베드로의 그 고백, 그 고백 위에 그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하십니다.
근데 그런 고백을 했던, 아무도 알아보지 못했는데 그런 고백을 했던 베드로가 불과 몇 개월도 지나지 않아서 예수님을 배신합니다. 심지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예수님이 잡혀가서 이제 당하고 계신데 예수님이 그 베드로를, 자기 부인을 하는 베드로를 돌아서 이렇게 보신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그때 예수님이 보시니까 자기도 닭 우는 소리와 예수님의 이런 돌아보는 모습을 보면서 순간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을 깨달은 거지요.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막 그 순간에 베드로는 뛰쳐나가서 비통하게 웁니다. 비통하게 창자가 끊어지는 그런 괴로움에 웁니다. 근데 그러고서 또 이 예수님의 부활 소식이 들립니다. 근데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아이 그러면 베드로가 뭔가를 할 것 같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지만 베드로는 다시 물고기를 잡으러 돌아갑니다. 아주 회피에 회피에 회피를 반복하지요. 근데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직접 찾아오십니다. 근데 저 같으면 만약에 물어볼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궁금해서 그러는데 왜 그랬어? <laughs> 저는 물어볼 것 같습니다. 진짜 왜 그랬어? 어, 내가 잘해줬잖아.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너 나랑 눈도 마주쳤잖아. 어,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예수님은 역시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나를 사랑하느냐 묻습니다. 근데 그때 베드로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어, 난 너무 지금 고개도 들 수 없고 어, 쥐구멍에 숨고 싶은데 어, 예수님이 나한테 사랑해? 나를? 나를 사랑해? 나를 사랑해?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예수님, 그 사랑을 경험한 이 제자들, 또 성경의 다른 나온 이 성경의 인물들은 그런 아가페 사랑을 먼저 맛본 자들인 거지요. 그러니 이전의 삶으로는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육체의 소욕을 따르고 육체의 욕망을 따라서 살던 그 사람, 그런 삶으로는 돌아갈 수가 없는 거지요. 그래서 아가페 사랑을 이 맛본 자들의 삶을 한번 살펴보면 우선 고갈되지 않습니다. 내 구멍보다 더 빠르게 채워주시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 밑빠진 독 같은 내가 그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바다에 풍덩 빠져서 내 독을 메울 필요도 없는 거지요. 어, 메울 필요도 없고 내가 노력할 필요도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 남들이 보기에는 현실은 사실 바뀌지 않아요. 실패하고 어렵고 고난이 끊기지 않고 밑바닥 같은 그런 인생처럼 보여도 오뚜기같이 오뚝 서서 다시 갈 길 갑니다.
그리고 넘어지고 힘들수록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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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게 됩니다. 육신에 또 심지어 눈으로 보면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이 성령님이 오늘 말씀처럼 인도해 주시고 함께 하신다고 생각을 하면 우리 공동체에 가는 길에 앞과 뒤에 천군 천사, 그 목자들에게 나타났던 그 천사, 그 천사와 홍해 바다 사이에서 우리 이스라엘 진영, 이스라엘 진영과 그 애굽 군대 사이를 막았던 그 천사들이 함께 한다라고 생각하면 아, 진짜 무서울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가페 사랑은 혼자의 열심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지난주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올해 주제 말씀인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에 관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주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는 교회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렇게 한 주 동안 곰곰이 되새기며 묵상해 봤습니다. 이렇게 건물을 지을 때 마구잡이로 돌을 막 얹은다고 집이 되지는 않지 않습니까? 이렇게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모퉁이 돌 대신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벽돌과 벽돌이 서로 맞물릴 때, 맞물릴 때, 함께 쌓아 올려질 때 비로소 견고한 집이 됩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나 혼자 잘한다고 또 나 혼자 열심히 한다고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 의지하고 또 주 안에서 지어져 갈 때, 발맞추어 함께 나갈 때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됩니다. 오늘 우리 청소년부 예배 말씀도 이와 좀 연관이 있었는데요. 오늘 청소년부의 본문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이었습니다. 그 처음에 갈비뼈를 가지고 어, 여자를 만들어서 하나님 이끄시는 그 장면이었는데요. 돕는 배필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 아담이 이 여자를 만나고서 남자가 되지요. 이쉬, 히브리어로 이쉬, 이쉬가 됩니다. 그전엔 그냥 흙이었어요. 아담 흙이었는데 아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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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담 하고 이름 지어주고 그냥 내가 하던 일 비효율적, 뭐 효율적 이런 걸 따져가지고 동물 이름 지어주고 그렇게 살던 아담이 이 여자에 대한 고백을 하며 아, 내 뼈 중에 뼈다. 살 중에 살이다. 너는 대체 불가능하다. 너는 절대가 불가능하다. 우리는 운명 공동체라다. 고백할 때 하나님이 이쉬와 이샤, 우리를 묶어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비롯된 열심은 혼자가 아닙니다. 남자와 여자가 함께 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교회의 공동체를 주셨습니다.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인 형제 자매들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교회에 오는 순간 내가 가졌던 거, 내 신분, 내가 뭐 자랑으로 여겼던 거, 또는 내 수치로 여겼던 거 모두 하나님이 덮어주시고 형제, 자매, 한 몸이란 이름으로 우리는 덮어집니다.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맺으며 우리 모두에게 권면하고 싶습니다. 불안으로 달리지 마십시오. 오늘 본문에서 말하듯 성령님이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사랑 안에서 우리 함께 걸어갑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